사는 곳도 직업도 전부 다르지만 예쁘다는 공통점으로 똘똘 뭉친 소녀들. 그래, 우린 친구를 너무 복잡하게만 생각했었어. 자, 함께 말해보자. 너와 친해지고 싶어. 멀리 있어도 항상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거야. 친구가 되어주고 싶은 여자 짜잔씨. 친구가 갖고 싶은 여자 모카. 하루 동안 당신의 제일 친한 친구가 되어줄게요. 최근에 사업을 시작한 짜잔씨.
이렇게 보이시나요?
짜잔씨는 드라마 기묘한 이야기 친구 등록편을 굉장히 좋아한다는데,
제가 기묘한 이야기 친구 등록편을 정말 재밌게 보고 전화로 친구를 등록을 해서 친구가 되어주는 서비스가 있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해보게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좀 이런 말 하기 부끄럽지만.
사업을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렌탈 친구 업계에서 1위를 해가지고 그래서 요즘 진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코스도 이렇게 있거든요.
경쟁사를 제치고 업계 1위를 하게 해준 특별 코스.
맞춤 서비스로 있다. 이것도 제가 다 디자인을 했거든요. 접수는 이 전화기로 받고 있다.
그 시각 미소녀 렌탈 친구 서비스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신청해보는 또 다른 미소녀가 있다.
지금 네, 해피해피 러블리 점 missstada 렌탈 친구 사무소입니다.
저 렌털 친구 서비스 이용하고 싶은데요.
네, 혹시 원하시는 날짜가 있으실까요?
당장 내일 가능할까요?
아, 그러면 내일 12시로 예약 잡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예약 감사합니다. 해피해피 러블리 점프 하나로 되세요.
뭐?
어떻게 촬영 전에 의뢰인이 전화를 해줬어요.
당장 내일이라고? 서둘러서 준비해야겠네.
그러면 제가 이제 내일 예약이 잡혔잖아요. 이 업계 1위의 하루는 어떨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시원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짜잔씨의 렌탈 친구 서비스 추적 카메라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 오늘 렌탈 친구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취향표 먼저 해주시면
떨리는 첫 만남. 먼저 고객님의 취향을 간파하는 것이 우선.
맞춤형 맞춤 네.
표정. 저는
작성된 친구표에 따라 1대1 맞춤형 친구 짜잔씨가 탄생!
같은 표정 친구의 말투.
기대하시라.
잠깐만, 친구 두고 어디 가는 거야?
모카 인형을 꺼내는 시간인데요. 그 쌍둥이 혹시 이름 있나요?
쌍둥이에요. 모랑 가. <laughs> 모카.
역시 첫 만남은 디저트 가게지. 소녀들답게 디저트를 고르는 모습.
이거 모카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10장이에요?
맞아요.
메뉴를 기다리며 서로의 포토카드를 구경하기로 하는데
제가 원래 진짜 아끼던 한 장이 있긴 한데 그거를 놓고 와가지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겨루 같아요.
혹시 분신사바 아세요?
갑자기 생뚱맞은 질문.
분신사. 그게 일본어로 코코리상?
알아요.
모카님이 귀신을 안 믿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아, 귀신은 안 믿는 게 진짜 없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제가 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안 믿는 거예요.
아, 그런 썰이 있으신.
맞아요, 맞아요. 많아요. 저희가 연습생 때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친구가 갑자기 스피커에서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다른 방에서도 같은 타이밍에 같은 소리가 들렸대요. 근데 저한테는 안 들렸거든요. 연습실에서 귀신 나오면 안 된다라는 뭔가 뜻이 있어서 그래서 약간 그렇게 넘어갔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시다고 하시던데.
저희 잘 되겠다.
Baby,
데뷔 전부터 짜잔씨 유튜브 너무 많이 봤었거든요.
진짜, 아니, 솔직하게.
아, 진짜 솔직히
진짜요?
하하호호 재밌는 와중에 예쁜 디저트 도착.
디저트가 나왔고요. 모카님, 그 디카 주시면 제가 오늘 코스 중에 사진 찍기가 있거든요.
네.
잠깐만, 뭘 또 시킨 거야 소녀들.
네?
일명 신의 손이라는 별명을 가진 짜잔씨. 렌탈 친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보여준다.
왜냐면 너무 잘 어울려요.
화면을 꽉 채우는 두 미소녀들의 향연. 정말 예쁘게 찍어줬을 것 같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유, 이 덜렁이.
세상에.
드디어 디저트를 먹으려는 소녀들.
귀여워.
잠깐, 근데 둘이 뭘 시켰는지 까먹은 모양인데?
친구야, 맛있게 먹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입 먹고.
저희 멤버도 너무 좋아해서 원니가 엄청 오늘 부러워했어가지고 나가기 직전까지 아, 나도 가고 싶다.
네. 혹시 어떤... 아, 진짜요?
케냐 넣어주면 안 돼? <laughs> 진짜 엄청 기대하고 왔어요 오늘.
저 진짜 잠을 못 잤어요. 지금 밤을 새웠어요, 진짜로. 저 이런 것보다 국밥이나 라멘 더 좋아하신다는 거를 들었는데요.
음식이요?
최근에 빠진 음식.
콩국수.
콩국수? 약간 이거 의외인데? 약간 고소한 맛이 있죠.
맞아요.
수다를 너무 많이 떨었지? 좀 먹고 하자.
제가 이렇게 스케치북을 가지고 왔는데요. 서로 얼굴을 그리는 시간을 가집시다.
열심히 서로의 얼굴을 그리는 짜잔 모카.
저 진짜 잘 그릴 자신 있어요.
어, 자신만만한데?
<laughs>
둘이 너무 다정한데? 오늘 처음 만난 사이 맞아?
너무, 너무, 너무 똑같아.
얘들아, 밤새겠다.
하나, 둘, 셋. 짜잔! 잠깐만요, 잠깐. 질문. 여기 눈이 왜 이렇게 눈이 왜 이래?
네. 아니, 제가 눈을 잘 못 그려가지고.
아.
너무 예쁘신데 그걸 제가 못 그려서 그 표현이 너무 안 돼가지고.
눈이 없다고요.
이 정도면 사진 찍은 거 아니야?
모카님을 에스코트를 하기 위해 제가 장갑을 챙겨왔고요.
오.
렌탈 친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렌탈 친구 코스 에스코트 해주기. 데이트 내내 안전하게 에스코트 해줄게요. 역시 업계 1위의 남다른 서비스. 그렇게 손을 꼭 잡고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건데? 어? 이곳은?
저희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는데 모카님 혹시 어떤 거 찍어드릴까요?
뭔가 많이 꾸밀 수 있는 걸 하고 싶어요.
딱 봐도 귀여워 보이는 기계로 돌진! 선택지가 많긴 하다. 휴, 드디어 골랐나 본데.
뭔가 다양한 포즈 어려운데?
그나저나 둘이 너무 귀엽다. 역시 스티커 사진은 둘이 찍어야 제맛. 나도 가운데 껴주면 안 될까?
오, 대박.
드디어 꾸미기 시간이 왔다. 둘이 너무 바빠 보이는데?
안 돼.
각자의 꾸미기 실력을 발휘하는 짜잔 모카.
햄이 너무 귀엽다.
우와, 너무 잘 꾸몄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전력을 다해 꾸며라, 소녀들.
끝나버렸어.
결과물은 우리가 먼저 볼게.
나 이 고양이 마음에 들어요.
저도요.
브랜드 걸친
너무 귀여워.
신기루랑
초특급 핑크 스티커 사진 찍기 완료! 수다를 떨며 다음 목적지로 향한다.
떡볶이를 먹으러 왔는데요.
네.
모카님 떡볶이 좋아하세요?
좋아해요.
어떤 떡볶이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치즈가 있는 걸 좋아하고.
치즈
접수 완료! 치즈 추가 필수야! 함께 먹는 떡볶이라 더 맛있을 거야.
그냥 이거 이제 메뉴가 나오기 전에 제가 따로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대박.
베이비 블루 색이고요.
렌탈 친구 코스, 취향에 맞춘 선물 증정 타임.
너무 귀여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선물을 줄게.
이거 디카나 아니면 다이어리나 하시면.
대박이다. 저 디카에 달게요.
네, 디카도 약간 파란색이시죠?
맞아요, 파란색이요.
그쵸?
짜잔씨의 마음이 잘 전달되길 바래. 너무 귀여운데?
여기 보시면 고민 상담하기를 해야 돼요. 모카님의 고민을 한번 사소한 거라도.
아, 고민이요?
<laughs> 네.
어, 있어요. 막 똑같으실 수도 있는데 저도 MBTI가 I여서 너무 친구를 사귀기가 어려워요.
아, 사귀기 어렵다. 아, 저도 진짜 아이여가지고
그럴 때 어떻게 할지.
이런, 짜잔씨도 내향인이었어?
이처럼 저도 약간 그러고 싶은데 마음의 벽을 약간 좀 허물고 친근하게 쉽게 다가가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이게 신뢰되는 말이 아닌지 장난치기도 어렵고.
맞아. 맞아.
맞아요.
우리 멤버에 유나라는 친구가 있는데 유나가 진짜 낯을 안 가려요.
아, 완전 ENFP시지 않아요?
완전, 네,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완전 E여서 너무 부러워요.
그냥 바로 봐도 친해질 수.
맞아.
아, 진짜 부럽다.
너무 부러워요.
낯 안 가리시고 말도 잘하시고.
외향인이 부러운 이 내향인들 어쩌면 좋아. 같은 내향인끼리 힘내보기로 하는데
이렇게 <laughs> 갑자기요?
팔씨름 해보면 안 돼요? <laughs> 하나, 둘, 셋.
진짜요?
짜잔이 너 요즘 맨날 팔씨름만 한다며?
이건 너무 게임이 안 돼. 다른 멤버들하고 팔씨름 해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저 좀 세요.
둘이 좀 신나 보여.
운동 안 하는데 조금 세요. 아니, 오른쪽이 편해요? 왼쪽이 편해요?
오른쪽
아, 한 번 다시. 하나.
뭐야, 둘이 팔씨름하려고 만났어?
아니, 근데.
팔 빠지겠다.
아, 이거 너무 약하셔, 진짜.
누이구름이 맞다. 아, 그 누이구름이 이게 인형.
아, 그리고 이제 고민 상담을 다 했고요. 결론. 유나님 같은 성격을 되고 싶다. 이게 결론이 맞나요?
결론이 좀 이상한데?
부럽다.
유나님 너무 부러우시다.
유나가 부럽다.
<laughs> 저희 코스 중에서 편지 낭독 코스가 있거든요. 까먹으시진 않으셨죠? 아까 택시에서 열심히 <laughs> 썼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읽어볼게요. 아, 여기 가게 사람들 다 놀라시면 어떡하지? <laughs> 귀여운 모카님에게. 안녕하세요, 모카님. 모카님의 11 베프 짜잔씨예요. 오늘 처음 만났지만 모카님은 정말 상냥하신 분 같아요. 저흰 사는 것도 직업도 모두 다르지만 예쁘다는 건 똑같잖아요? <laughs> 같은 큰 공통점을 가진 저희 둘, 멀리 있어도 앞으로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거예요. missstada 사무소 넘버원 짜잔씨가 모카님의 눈부신 앞날을 항상 응원합니다. 저희 앞엔 저희처럼 예쁜 미래가 해피 해피하게 있을 거예요. 모카 짜잔 우리 우정 forever.
우리 모두 화이팅이야!
택시에서 막 이러고 썼어요. 빼먹은 게 없나 확인을 해야 돼요. 디저트.
중간 점검까지? 완전 철저해!
아, 잠깐만. 지금도 여기서 찍어드릴게요.
여성 고객님들에게 인기 많은 짜잔씨. 그 비결은 바로 무작정 셔터만 누르는 것이 아닌 소중한 마음을 담아 사진에 영혼을 담는 것. 인기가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모카님의 제일 마음에 들었던 헤메코. 내가 봐도 너무 예뻤다 이거. <laughs> 완전 최고였다. <laughs> 진짜 너무 예뻤다 이거.
팬분들이 좋아하는 제가 데뷔 첫 때 맞아요.
아, 그 시나모롤 그거?
리본 하는 거 알아요?
당연히 알죠. <laughs>
이번엔 자화상이다.
각자의 예쁜 얼굴을 잘 그려보도록. 그나저나 짜잔씨, 엄청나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
뭔가 민소매, 약간 민소매였지 않아요?
아, 맞아요.
그쵸?
드디어 다 그렸어.
본인이 그린 자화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짜잔아, 너 또 그렇게 그렸니?
<laughs> 그림체가 그냥 똑같아요.
누가 누구인지 구분이 안 가잖아.
이게 저고요.
그런데 모카님도 마찬가지이신 것 같아.
이게 모카님인데 그림체가 그냥 똑같아요.
맞아요.
눈은 왜 이렇게 그리셨냐고 물어봤는데요. 눈을 못 그리셔서 아예 그냥 없애버리시겠다고 하셔서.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배고프지? 떡볶이를 기다릴 동안 둘은 사진을 찍기로 하는데 각자 챙겨온 인형을 들고 예쁜 배경에서 찰칵.
너무 예뻐요.
괜찮나요?
뭐라고 했어? 우리도 알려줘.
짜장 떡볶이 처음이시죠?
네.
원래는 그럼 그냥 일반 떡볶이 드신?
맞아요. 일반 떡볶이. 그래서 로제도 많이 좋아해서.
아, 로제 맛있지, 맞아.
오늘 하루 말을 너무 많이 한 둘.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는데
제가 줄여드릴게요. 모카님의 짜장 떡볶이 첫 시식 있겠습니다. 여기가 떡볶이집 이름이 베스트 프렌드예요.
허기가 졌던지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떡볶이를 먹으며 수다를 떠는 모앤짜. 은근히 수다쟁이야.
뭔가 좀 멤버들이랑 촬영할 때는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니면 좀 많이 긴장하고 그런데 오늘 촬영이 너무너무 재밌었고 제가 너무 기대를 했었던 촬영이어서.
근데 약간 혼자서 촬영하시는 건 처음이신가? 헉, 진짜요?
맞아요. 혼자서 뭔가 하는 거 거의 처음이에요.
조금 긴장되셨겠다.
진짜요?
아, 귀여워.
<laughs> 기대 반 긴장 반.
오늘 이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셨잖아요.
네.
좋았던 점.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진짜 많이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이에요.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어가지고
어떡해, 너무 서운해.
이제 모카님을 에스코트 해드려야 되거든요.
네.
<laughs> 장갑을 끼고 모카님을 에스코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숙녀분을 지켜드리는 것이 짜잔씨의 숙명. 섭섭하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 오늘 하루 너무 많이 웃었고 힘을 얻었어. 멀리 있어도 서로의 꿈을 항상 응원해주자, 소녀들. 짜잔 모카 happy happy lovely 짱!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일릿의 모카입니다.
11 베프 짜잔씨의 첫 인상은?
너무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11 베프의 어떤 점이 좋았나요?
진짜 베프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11 베프 이럴 때 추천합니다. 언제 추천하나요?
밥 먹을 때나 같이 누군가랑 있고 싶을 때? 그럴 때 추천합니다.
11 베프 서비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최고! <laughs>